한국과 중국의 중견기업들이 참여하는 민간 최대 규모의 경제협력 포럼이 서울에서 개최됐습니다. 한중 교류 협력에 이바지한 양국 기업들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정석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한중 에프티에이 정식 발효 이후 양국 간 경제협력, 특히 민간 부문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일엔 한국과 중국을 대표하는 중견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중민간경제협력포럼 지영모 이사장은 중일한 경제발전협회, 중국국제무역촉진위원회 한국대표부와 함께 서울 하얏트 호텔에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포럼에는 엘지디스플레이와 에스케이네트웍스, 엘에스그룹 등 국내 백오십여 개 기업과 화웨이그룹, 중국 대외무역운수 유한공사, 중국국제항공 등 백오십여 개 중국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양국 중견기업 삼백여 곳이 참여한 민간 최대 규모입니다.
중한 간의 경제 교류가 활발해지는 가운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양국 기업인 간의 우정도 다지고 향후 양국 간의 경제 교류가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포럼에는 이관섭 산업통상자원부 일 차관을 비롯해 추거홍 주한 중국대사, 이기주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등 양국 정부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또 김장수 주중한국대사와 박원순 서울시장은 영상을 통해 포럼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선 한중 교류협력에 이바지한 양국 기업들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국내에선 현대자동차그룹과 에스케이네트웍스, 엘지디스플레이, 엘에스그룹이, 중국에선 중국공상은행과 화웨이그룹, 알리바바그룹, 강더그룹 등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시상식 후 이어진 축하 공연에는 장윤정과 알리, 신유 등 인기 가수들이 출연해 행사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포럼 이틀째인 이십이일엔 양국 기업인들의 산업 시찰과 친선 골프대회 등이 이어졌습니다. 한중 민간경제협력 포럼과 중일한 경제발전협회는 오는 십일월 중국 베이징 인민대회장에서 이천십육 한중 민간경제협력 포럼 베이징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엠비엔 뉴스 이정석입니다.